오늘 본회의에서 시급하게 처리돼야 할 민생 법안이 국민의힘의 무제한 토론 때문에 본회의에 상정되지 못했습니다. 특히 보건복지위원회에서 여야 합의로 통과시켜 본회의에 처리됐어야 할 25개 법안은 대부분 민생 법안입니다. 오랜 시간 수기하였고 국민의 염원이 담긴 법안들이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정부조직법 개정안과 쟁점 법안 처리를 예고하자 국민의힘은 시간을 끌기 위해 비쟁점 법안까지 무제한 토론을 하겠다며 명분 없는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정부 조직법으로 이렇게 발목을 잡는 경우도 국회에서 국민의힘이 처음입니다. 국민의힘은 민생입법 방해 행위를 즉각 중단하십시오. 오늘 처리가 예정되었던 응급의료법 개정안은 응급환자를 이송할 때 전용 수신번호를 개설 운영해 중앙응급의료센터의 기능을 확대하고 국민의 편의를 높이기 위한 것입니다. 이제 추석 명절을 앞두고 있습니다. 제대로 응급실 뺑뺑이가 벌어지지 않도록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약사법 개정안은 국가필수의약품 안전공급협의회의 구성과 운영에 관한 사항을 법률에 규정하는 한편 대체조제 사후통보 지원을 위해 보건복지부 장관이 대체조제 정보 시스템을 구축 운영할 수 있도록 근거를 마련하였습니다. 그리고 재난이나 그 밖의 각종 사고 발생 시 장애인이 비상 대피할 수 있도록 차별을 금지한 장애인 차별금지법 개정안도 준비하였습니다. 아울러 국민연금법 개정안은 국민연금공단 이사 정원을 9명에서 10명으로 증원해 노동이사를 선임함으로써 기관의 투명성을 확보하기 위한 법안입니다. 민생에는 여야가 없습니다. 국민의힘은 민심을 거스르지 마십시오. 윤석열 정권을 거치며 팍팍해진 국민의 삶을 외면하지 마십시오. 지금은 민생을 챙겨 경제를 회복시켜야 할 때입니다. 국민의힘은 민생 챙기기에 협조해 내란에 가담했다는 의심에서 조금이나마 벗어나길 바랍니다. 더불어민주당은 국민의 삶을 돌보는 민생 입법에 온 힘을 쏟겠습니다. 감사합니다. 2025년 9월 25일 국회 보건복지위원회 더불어민주당 위원 일동.